쇼핑투데이와 함께 한 주간 가장 뜨거웠던 베스트 5를 확인하세요. 실시간 평점은 물론 후기와 가격까지 한 번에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5위입니다. 빙판길, 눈길 안전운전을 위한 필수템. 튼튼한 오토바이, 자전거용 스노우 체인을 특별 할인가로 만나보세요. 미끄럼 방지 케이블타이 체인 20개 묶음을 16% 할인된 가격으로 지금 바로 안전한 겨울 드라이빙을 준비하세요. 4위입니다. 눈길 걱정 끝. 대원 고강도 쇠사슬 스노우 체인으로 안전운전하세요. 40% 할인된 29,800원에 만나보세요. 튼튼한 내구성과 뛰어난 접지력으로 겨울철 드라이빙의 즐거움을 더하세요. 3위입니다. 폭설에도 끄떡없는 안전운전. 카테크 사슬형 스노우 타이어 체인이 할인된 가격으로 제공됩니다. 튼튼한 12mm 체인으로 KN20, 20호 규격을 만나보세요. 지금 바로 5% 할인 혜택을 누리세요. 2위입니다. 로드몬스터 뿌려착 스프레이 체인 2개. 겨울철 안전운전을 위한 필수템을 놀라운 70% 할인가에 만나보세요. 단돈 19,800원으로 든든하게 강력한 접지력으로 미끄럼 걱정 없이 안전하게 드라이빙하세요. 1위입니다. 카렉스 파워그립 스프레이 체인 특별 할인. 미끄럼 방지 걱정 없이 안전운전하세요. 고급 타월 증정 혜택까지. 핸들 그립으로 더욱 편안한 드라이빙. 세차용품으로 깨끗하게 관리하세요. 지금 바로 20% 할인된 가격.